십칠 장 삼 절을 보면은 영생은 곧 한 분이신 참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을 믿는 것이 곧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면은 오늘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귀한 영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거룩에 대해서 강조를 하십니다. 여러분, 거룩은 어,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은 어, 팔 장 사십 절에 보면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십일 절 야이로라는 사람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는 회당장이었습니다. 상당히 지위가 있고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체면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라는 작자가 하나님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하며 나타내면서 다니는데 어, 사실 믿기 어렵고 동의하기 어렵지만은 정확하게 그 앞에 관계를 설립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으로 와주실 것을 간청하였습니다. 야이로에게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있었는데 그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바짝 붙어서 밀어댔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정말 예수 믿으면 해결될까? 예수 믿으면 문제가 풀릴까? 이런 걱정, 근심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했다가 또 그 문제가 계속 참 더 쌓이고 어려워지면은 이게 저게 뒤에 좀 앉아있다가 또 기도도 받아보다 그렇게 사라져 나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그건 착하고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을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난주 우리 영화롭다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영화롭다, Glory to God, 주께 영광. 그 말이 우리가 축구선수들이 골 넣고 또 상 타고 그렇게 고백들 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고백입니다. 그것이 누구에게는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렵고 또 힘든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가요, 우리가 정말 쉽게 드리고 있지만 누구에게는 내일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 청년이 오늘 예배 나와라 목사님이 전화가 오니까 내가 예배 나오고 나면 내일 공부 못 시험 절단이다. 그거 나왔습니다. 다음날 시험 잘 봤을까요? 네가 예배 드리면은 다음날 시험 대박 난다. 복 받는다. 뭐 그거 그렇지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봐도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정, 공부할 시간 빼뜨려버리면 내일 시험 망칠 경우 많습니다. 평소에 공부해야 되는데 벼락 공부하겠다고 기다리다가 마침 주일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들이 우리가 생각대로 살아가면서 어느 날 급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적을 바라는 것은 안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관계 속에서 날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시간들, 드리는 물질들, 드리는 정성들, 그것이 결국 거룩입니다. 여러분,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상당히 자기 나름대로 세상에 이름이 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데 보면은 어, 그 중에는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의사에게 많은 돈을 썼지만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노력을 다 해봤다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모든 게 끝났는데, 확정이 됐는데 더 잘 살고 싶어서, 더 잘 되고 싶어서, 정말 뭔가 성공하고 싶어서 수많은 기도원 교회 찾아다니면서 유명한 목사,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게 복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정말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이 혈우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율법 시대는 어, 더러운 자가 깨끗한 자를 잡으면요, 그, 그 잡힌 사람이 더러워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구약에 모두 죽여라, 하나 남기, 남기지 말고 다 죽여라, 다 오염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부정을 스스로 감당하고 십자가에 죄 없는 분이 그 죄를 다 해결받았습니다. 그, 그 죄 없는 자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심판에서 여러분 죽음 가운데 살아나신 부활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더라도 부정한 그 죄인의 모습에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함으로 나도 거룩함으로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은 어떤 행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든 어떤 조건에든 어떤 일이든 어떤 순간이든 거룩하다는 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속에서 살아라는 겁니다. 내가 거룩하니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 너희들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거룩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선하고 착한 것이 거룩이 아닙니다. 혈우병 걸린 여인이 그 옷자락을 잡았을 때 예수님은 누군가 잡았다. 어, 그 여자 병 나았다. 내 능력이 들어갔다. 갈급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 믿음. 저와 여러분 오늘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일어서기 바랍니다. 왜 주저합니까? 왜 두려워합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 보존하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십칠 장 십오 절 제가 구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땅에 발붙이고 살지만은 저와 여러분 하나님 나라 소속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저들이 나를 믿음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이 본문 앞에 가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에 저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겠지만 이 사람들은 계속 세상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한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그들과 함께 있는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지켰습니다. 저는 그들을 보호하였습니다. 멸망의 자식을 빼놓고는 멸망의 자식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여러분 반드시 지옥에 떨어질 사람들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여기서 혼란을 일으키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믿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신다면은 세상에서 멸망과 여러분 여기서 정말 모든 타락과 여러분 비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이 세상의 이단과 수많은 여러분 유혹들이 저와 여러분을 거기서 끊어내기 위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을 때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에 의지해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되어 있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멸망할 자, 정말 이 세상 속에서 구별한 자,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성, 성도의 견인에 의해서 성도의 견인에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앞에서 끄는 자도 힘들고 인내가 필요하고 뒤에 끌려가는 자에게 고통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 그렇게 거룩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방법이 계속해서 관계를 통해서 사람을 보내서 또 환경을 통해서 고통도 어려움 주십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분 거룩하다는 것은 우리가 착하고 선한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고 분노하면서 때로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관계를 지키는 것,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것이 선교입니다. 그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간구하게 하시고 저희들 버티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뭐라 그럽니까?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그것은 저희 가정과 우리 뭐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그 직장과 세상에서 그 이웃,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고 멸망당해야 될 그들을 하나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관계가 이제 먼저 세워지면 거룩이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거룩이랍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가정에서 여러분 어떻게 가정이 갈라지고 부모 자식 간에 그렇게 미움과 분노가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예수 믿는 가정에서 여러분 형제가 뭐 마귀가 들렸다고 우리가 막 그걸 저주하고 막 뭐 발로 밟고 그게 가능한 겁니까? 예수님께 하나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변화되게 하시고 나의 희생을 통해서 내가 이런 어렵고 힘들지만 짓밟히지만 그 길을 가면서 무시당하면서 내 형제를 위해서 내가 정말 가진 것을 다 쏟아부어서라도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잘못돼서 자기만 잘 믿어서 복받아서 잘 사는데, 어? 그저 저거는 예수 못 믿는다 거지같이 산다 그러고, 어? 실패한다 그러고 또 귀신 들렸다. 그게 예수님이 오늘 이야기하는 보호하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그 기도에 합당한 사람들입니까? 그게 그것이 멸망한 사람들입니다. 이거는요 정말 우리가 복음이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이 땅에 보내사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혈우병에 걸린 그 여자가 붙을 때 이미 부정한 사람으로 되어버린 율법의 그 저주를 무릅쓰고 당신이 십자가의 그 죄를 감당하면서 삼 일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됨 같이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보내서 가족을 만들고 또 교회 멤버를 만들고 또 이웃을 만들고 이 상황 속에서 세상 방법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다 그렇게 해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가 기도로 우리를 정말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진리에 따라서 한 사람 한 사람 사랑으로 접수해 나가는 그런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에 나타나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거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거룩을 위해서 노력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는 나의 그리스도요. 예수님 내 죄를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내 죄 사하시고 그 죄값 다 치르신 것 감사하며 죽은 자가 삼 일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 우편 계셔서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 나라에 계심을 믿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더욱 말씀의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살아나갈 때 거짓과 여러분 속임수와 비난과 사기가 난무한 이 세상에서 우리는 다르게 살아갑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세상은 우리를 미워한다 그럽니다. 직장을 가든 어디를 가든 세상 방법대로 살지 않으면 미워합니다. 세상의 장로님이 세상의 집사님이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이야기할 때 이건 아니다 이야기하면 교회에서도 퇴출되고 목사로 잘리고 고통도 있습니다. 이 교회도 세상에 들어와 있고 여러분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짓밟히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저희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할 때 우리는 거룩합니다. 그 거룩한 삶 속에서 오늘도 승리하시길 주.